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삼덮밥을 만들어 보겠는데요. 어, 준비한 재료는 오, 오징어는 이렇게 껍질을 싹 발려서 이렇게 까주셔야 돼요. 껍질을 싹 발라서 이렇게 하얀 부분만 남겨주시고, 어, 삼겹은 이 한 장, 한 장이면 돼요. 한 장을 이렇게 오징어 크기만큼, 요 오징어를 자른 크기만큼 잘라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어, 양파하고 양배추 마련해 주시고요. 당근, 그 다음에 저희 업소에서 우리 가게 억방분식에서 쓰, 쓰는 요 소스가 있어요. 이 소스 맛이 참 좋은 건데요. 이 소스를 넣고 오늘은 오삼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, 자, 후라이팬, 후라이팬에 기름을 둘러주시겠습니다. 이렇게 기름을 둘러주시고, 그 다음에 오징어, 오징어 넣어주시고, 오삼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양파, 양파, 양배추, 당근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또 뭘 넣어주시면 되냐면, 자, 후춧가루, 후춧가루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다시다 미원 조금 넣어주셔야 돼요. 조금만 넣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만든, 제가 만든 건데요. 이 소스 맛에 모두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세요. 자, 이 소스를 넣어주겠습니다. 소스를 그냥 한 번에 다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 넣, 넣으시고, 이렇게 넣으시고, 그 다음 좀 적은 것 같네요. 적은 것 같아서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소스를 넣으세요. 이제 볶아보겠는데요. 보시면 골고루 양념을 잘 가져주게 골고루 이렇게 문질러주세요. 양념. 음, 충분하게 양념이 배어야 돼요. 이렇게.
불을, 예, 불 하기 전에 미리 유향을 넣던 아니면 소스, 소스를 넣던 좀 뭐 넣으셔야 돼요. 그래야 잡냄새가 돼지고기가 잡냄새가 나잖아요. 이제는 불에다가 불 냄새를 맡게 하셔야 돼요. 그래야 불 냄새가 나서 옷이 조금 더 맛있거든요. 색깔이 좋죠. 이렇게 불에다가 파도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육수도 좋죠. 자, 보세요. 완전 육수 이렇게 좋죠. 불에다 두고 불 냄새가 너무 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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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시면 자, 이게 여기에다가 참기름을 둘러주세요. 참기름 조금 둘러주시면 돼요. 그리고 조금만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는 불을 꺼야 되거든요. 불을 끈 상태에서 파를 넣어주시면 돼요. 파. 이렇게 파 넣으시고 보세요. 맛있겠죠? 자, 밥 여기에다가 이렇게 보시면 보세요. 이렇게 밥을 얇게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. 얇게 펴주시고 여기에다가 오삼을 넣겠습니다. 맛있겠죠? 저희 집 오삼덮밥만 와서 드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그 다음에 뭘 넣으시면 되냐면, 무엇이죠? 예, 김가루. 김가루를 옆에다 놔주시고요. 그 다음 저희는 들기름을 넣습니다. 들기름을 살짝 뿌려주세요. 들기름을 살짝 뿌려주시고 깨를 뿌려주시면 돼요. 자, 맛있는 오삼덮.